아마도 여러분들은 들어봤을 거야. 이런 농담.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 코끼리 한 마리를. 거기에 대한 답. 한 번에 한 입씩. 이거를 수만 번 먹다 보면 어느새 코끼리 먹겠지. 자, 똑같은 질문. 어떻게 만들래? 지구를. 여기에 대한 답도 되게 단순해. 한 번에 하나의 원자씩. 원자라고 하는 건 가장 기본적인 구성 단위야. 모든 결정체. 모든 암석은 결정으로 구성되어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자에 대해서 많이 알면 좋지. 그런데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어떻게 좋니? 더 좋지 비교급. 그 앞에 the를 붙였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자에 대해서 아는 것도 the 다음에 무슨 급으로 알아야 돼? 비교급으로 알아야지. 최상급이 아니라. 그래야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여러분 알고 있는 것처럼 앞에 비교급할수록 점점 더 뒤에 비교급하다. 일종의 더비더비 용법. 많이 들어봤을 테니까 통과할게. 그렇다면 결정은 어떻게 나오는 걸까? A variety of를 합쳐서 다양한 이렇게 번역을 해주고 형태로. 이거를 과학자들이 뭐라고 부르는가 하니 습관이라고 불러. 그래서 결정 습관이라고 하는 용어가 나오는 거지. 자, 얘의 정체는 뭘까? 주어, 동사, 목적어라고 보고 접속사일까? 문제는 call 동사 때문에. 앞에도 한번 언급했는데 call이라고 하는 건 삼형식으로도 사용되고 오형식으로도 사용되고, 삼형식일 때는 명사가 한 번 나오는데 오형식일 때는 명사가 연속해서 두 번 나와. 한 번 나오든 두 번 나오든 첫 번째 명사를 목적어로 봐야 되고 두 번째 명사를 목적격 보어라고 봐야 되거든. 그래서 두 번째 명사는 항상 뭐뭐라고 이렇게 불러야 돼. 지금부터 해석하자. 과학자들이 습관을 부른다? 과학자들이 습관이라고 부른다. 습관이라고. 아, 얘는 목적어가 아니었다. 얘는 목적격 보어였어. 아, 그럼 얘는 오형식이구나. 그러면 오형식이 성립되려면 동사와 목적격 보어 사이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말이야. 요거 요거 요거. 없지? 그러니까 얘는 목적어 역할을 수행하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지 접속사가 아니라는 얘기지. 알겠니 무슨 말인가?
그렇게 해서 평범한 결정 습관에는, 결정 습관이 뭐냐면 결정의 모양이야. 사각형도 있고 삼각형도 있고 여섯 면으로 구성된 육각형도 있고. 여기서 말하는 결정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결정의 모양을 얘기해. 자, 다른 색으로 칠할게. 결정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결정의 모양을 얘기해. 결정의 형태를 얘기하고. 자, 보통 결정이 형성될 때는 액체가 차가울 때, 예컨대 여름이 얼음을 얼릴 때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굉장히 많은 경우 결정이 형성되는 방식은 이런 방식으로, 조건이 너무 차갑지, 조건이 너무 뜨겁지, 혹은 물질이 충분치 않지, 이런 조건에서는 결정이 형성될 때 굉장히 이상하고 굉장히 뒤틀린 모양으로. 이 얘기는 불완벽하지 않은 거니 완벽하지 않은 거니? 완벽하지 않은 거지 불완벽하지 않은 게 아니야. 그지? 완벽하지 않은, 그래서 이상한, 뒤틀린. 그런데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 시험에 요 낫을 주지 않았다. 그때는 우리가 또 답안을 바꿔야지. 완벽한이 아니라 불완벽한으로. 기계적으로 공부하지 말라고. 그런데 아까와는 다르게 조건이 적절할 때 배열이 너무너무 아름다워. 이러려면 환경이 구성이 돼야 돼. 어떤 환경? 시간이 굉장히 많아야 돼. 원자들한테 시, 시, 시간이 많아서 그 많은 시간 동안 결합을 하고 그 많은 시간 동안 완벽하게 들어맞고, 이 얘기는 오랜 시간 동안 원자가 결정을 형성하는 과정의 속도가 오랜 시간 동안 빠르겠냐 느리겠냐? 느리겠지. 그만큼 안정적일 거야. 자, 왜 이런 말들이 들어가는지 이해되니? Slow, steady.
이게 바로 여기서 말하는 적절한 조건이야. 그런데 좀 전에 결정의 모양이 이상하고 뒤틀리는 건 완벽하지 않은 방식으로 만들어져서 그렇다 했지? 결정이. 이 얘기는 뭘 의미하는 거지? 조건이 부적절하다는 얘기지. 어떤 환경이길래? 여기는 시간이 많잖아. 그럼 여기는 시간이 부족한 거야. 여기는 시간이 많아서 만들어지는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굉장히 안정적이라면 여기는 시간이 적어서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불안정하게 결정이 형성돼. 자, 상관관계를 잘 봐. <clears throat> 조건이 적절할 때는 결정의 배열이 되게 아름다워. 시간이 많을 때야. 결정이 형성되는 속도가 굉장히 천천히 그리고 안정적으로. 그런데 정반대로 결정이 형성되는 방식이 완벽하지 않은 방식이라서 결정의 모양이 아름답지 않고 이상할 때, 결정의 모양이 뒤틀려 있을 때는 미루어 짐작한데 조건이 부적절해서 라이트의 반대, 적절, 부적절. 적절할 때는 시간이 많은 거라면 부적절할 때는 시간이 적고, 적절할 때는 형성 속도가 느리고 안정적이라면 부적절할 때는 형성 속도가 빠르고 불완전하게 결정이 형성돼서. 이해됐니? 이 글을 말이야, 지금부터 어울리는 속담으로 바꿔서 사람을 한번 설명해봐라. 시간이 없으면 여러분들 서두르지.
그러면 망한다는 얘기야. 서두르는 게 뭐야? Haste. 그게 makes 만들어 놓는데 waste 낭비. 서두르면 망한다. 이거 좀 중요한 것 같아. 잘 봐둬야 돼. 자, 넘어갈게.